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자, 오늘도 이 크리스탈 신소재 알아볼 건데요. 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세력들, 자, 세력들이 물량 받아먹는 모습 나왔고, 이 조만간 급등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어, 당연히 주가가 상승하는 건 좋은 일이지만 이 세력이 만들어낸 급등은 이 작전의 막바지를 향해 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다는 뜻은 이러한 급등, 자, 급등 이후에 가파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뜻이겠죠. 영상 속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본격적으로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크리스탈 신소재, 자, 금일 상한가 갔어요. 어, 상한가 갔는데 거래량 또한 보시면 어, 많이 실렸죠. 거래량. 외국인들, 자, 외인들이 백만 주, 자, 이 백만 주 가까이를 순매수하면서 이 상한가를 주도했는데, 어, 상한가를 간 이유가 안 나와요. 뭐 아무리 찾아봐도 왜 간지 모르겠죠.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른 것도 아니고 상한가를 갔어요. 어, 그런데 왜 올랐는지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유 없는 상승은 없어요. 크리스탈 신소재 같은 경우도 뭐 그래핀을 개발했다던가 아니면 뭐 대기업에 납품을 한다던가 그러한 재료들로 인해서 상승이 나와야 하는 거죠. 자, 하지만 그러한 내용 없이 상한가를 만들어냈다는 건 이 상승을 주도한 집단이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금일 상한가로 인해서 자, 주가는 보시다시피 이 전고점 부근까지 왔죠. 자, 내일부터 나오는 상승은 이 신고가, 자, 신고가를 돌파하는 상승인 거예요. 현재, 자, 현재 이 그 호가창 한번 보시면, 자, 이 상한가에서도 이 매수 잔량, 자, 매수 잔량이 많아요. 사겠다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자, 그런 걸로 봐서 내일도 분명히 갭상승 나오면서 시작하겠지만, 자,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는 이 신규 매수 같은 경우 추천드리지 않는 자리예요. 당연히 이 신고가 자리라는 부담감 때문에 자, 추천드리지 않는 거기도 하지만 이 크리스탈 신소재 수상한 모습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이 작전주, 자, 작전주로서의 모습이 너무 많이 보인다는 건데, 어, 제가 왜 그런 건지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현재 상한가 매수 잔량, 자, 상한가 매수 잔량 봐서, 자, 팔십삼만 주 정도 산다고 돼 있어요. 이 매수 잔량 봐서는 이 내일 또한 거래세 엄청 몰리겠죠. 이 단타쟁이들, 자, 단타쟁이들도 엄청 몰린다는 거예요. 물론 이 가치 투자, 자, 가치 투자나 장기 투자 하기에는 너무 고점이지만 내일 하루 동안은 욕심 안 부리고 매매, 어, 매매만 잘한다면 수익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자, 쉽게 말해 이 스캘핑, 자, 빠르게 거래하는 scalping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내일 라이브, 자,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거 보여드릴 건데, 어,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 크리스탈, 이 크리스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어, 제가 방송 주소 알려드릴 거니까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어, 당연히 비용 드는 거 없이 제가 강의하면서 방송해드릴 거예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크리스탈 신소재 수상한 모습이 최근에도 있었어요. 어, 제가 괜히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 세력들의 놀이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일단 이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기업부터가 바로 중국계, 자, 중국계 기업이잖아요. 뭐 중국을 폄하하는 게 절대 아니라 그만큼 국내 주식보다 이 거래소의 눈을 속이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어, 당연히 재료들 또한 이 중국과 엮여서 올리기도 좋고요. 수상한 모습들이 이 차트에도 드러나고 있지만 이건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이 최근에 크리스탈 신소재가 관심을 받은 게 뭐죠? 이 신규 그래핀을 개발했다는 거 말고 가장 최근 호재를 띄운 게 뭔가요? 자, 바로 이 사우디, 자, 사우디 친환경 신도시 건설 프로젝트인 이 네옴, 자, 네옴의 아시아 첫 전시회가 한국에서 열린다는 소식이었죠. 이게 도대체 뭐길래 자, 크리스탈 신소재가 관심을 받으면서 올랐을까요? 크리스탈 신소재는 인프라의 기초인 전력 사업 중 이 고품질 케이블에 들어가는 핵심 원재료인 바로 합성, 자, 합성 운모를 생산하고 있어요. 자, 과거에 고품질 합성 운모 소재 부문 이 중점 추진 기업으로 단독적으로 선정된 이력이 있죠. 자, 그래서 이 중국 정부의 지원금을 받은 이력도 있기 때문에 이 네옴시티 관련주로 엮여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뭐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 네옴시티 사업에 참여한다 이런 거 발표했던 적은 없어요. 어 그냥 현재 상황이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 하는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었던 중인 건데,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 중국계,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는데 이 중국계 기업인 건 다들 알고 있으실 거예요. 자, 대표자가 중국인이죠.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주력 사업으로 삼고 있는 게 그래핀이에요. 그래핀. 자, 그리고 이 중국이 주력 사업으로 연구 중인 소재도 그래핀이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시진핑, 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자, 과거에 이 사우디, 과거에 사우디 방문에 나서면서 이 중국과 사우디가 수십 건의 투자 협정을 체결하면서 이 크리스탈 신소재 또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보여줬던 게 이번에도 다시금 수혜를 받고 있는 중인 거죠. 자, 여기까지만 들어봐도 뭔가 이상한 게 안 느껴지시나요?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뭐 중국 정부와 업무 협약을 맺었다, 아니면 뭐 사우디 이 네옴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로 했다, 이런 것도 아니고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 자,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는 기대감, 오로지 기대감과 이 건설 프로젝트, 이 사우디가 네옴 건설 프로젝트를 시작하겠다, 이런 것도 아니라 한국에서 아시아 전시, 자, 한국에서 전시회가 열린다는 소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거 여기서 크리스탈 신소재 확실한 작전주, 자, 작전주인 걸 아셔야 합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이 호재긴 호재예요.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자, 크리스탈 신소재 그래핀 관련으로 자, 주가 끌어올리고 추가적으로, 자, 이 구간에 추가적으로 이재료, 자, 저재료 다 붙여가면서 주가 마지막에 올린 다음에 패대기 칠 준비하려는 걸로밖에 안 보인다는 거예요. 뭐 지금까지는 상황이 딱 맞아 떨어져요. 뭐 이재료, 저재료 다 붙여가면서 어, 자, 결국 자, 금일 상한가, 이 상한가를 만들어내긴 했죠. 자, 추가적인 호재 뉴스 나온 거 없어요. 자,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자, 이게 마지막 호재예요. 마지막.
이제 자, 전고점 돌파하는 모습 나온 후에 충분히 급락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 어느 정도는 상황이 맞아 떨어져 가시죠. 제가 하는 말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내용들을 봐보면 어 사실 이번 사우디의 네옴 프로젝트는 기대감만 가지고 있는 이 크리스탈 신소재보다 자, 이미 이 사우디의 네옴시티 프로젝트에 뭐 가전, 자, 가전, 티비 로봇 등 이 사업기회 확보 주문을 한 엘지전자와 최대 주주로 있는 이 로보스타, 자, 로보스타가 더 관심을 받아야 돼요. 진짜 이 네옴시티, 자, 네옴시티 수혜주라면 얘네가 올라야 되는데 엘지전자나 로보스타 그냥 그저 그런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뜻은 이 크리스탈 신소재, 자, 크리스탈 신소재가 중국계, 이 중국계 기업이라는 이유로 이 네옴시티 수혜를 받고 있다는 건데, 어, 굳이 현재 이런 재료로 주가를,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런 재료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비싸게 팔려고 그러는 거죠. 자, 조만간 이 대주주, 이 대주주 대량 매도와 함께 어, 주가의 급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안 그래도 이 크리스탈 신소재 앞뒤가 안 맞는 이상한 일들이 몇 번 있었어요. 어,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가 이렇게 영상 분석해서 올려드려도 어, 그래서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어, 당연히 현재 상황, 자, 현재 자리에서 이 신규 매수, 어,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신규 매수는 비추드리고, 어, 이미 크리스탈 신소재 보유 중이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자, 평단가, 어, 자신이 가지고 있는 평단가만 남겨주시면 어, 제가 언제 팔아야 하고 언제 물타기 하면 되는지 이 매매 전략, 자, 매매 전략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크리스탈 신소재 수급 이야기 하시는 분들 많은데 뭐 외인들이 많이 샀다, 주가 폭등할 거다, 팔면 안 된다, 이렇게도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수급, 자, 수급 한번 보시면 외인들이 최근에 많이 사긴 했었어요. 자, 그런데 이거 진짜 큰 상승 기대하고 산 걸까요? 그동안의 흐름만 봐도 얘네 진득하게 투자한 적 없어요. 어, 전부 다 사고 팔고 단기성 매매했었죠. 자, 긁어 모으고 오르면 팔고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수급을 보고 무작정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외인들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를 잘 분석해봐야 되는 거예요. 금일 보면 이 외국인 순매수가 엄청나게 많은 건 이 중국인 대표가 지분을 늘린 걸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차트 다시 한번 봐보시면, 자, 차트 한번 봐보시면 이미 이 상단 부근, 자, 상단 부근 박스권은 돌파했어요. 이미 조정, 자, 이 조정 구간은 끝난 거예요. 이제부터는 마지막 패대기 치기 전까지 급등 계속해서 나오다가 어 이제 패대기 물량 나오던가 아니면 지금 자리부터 주가를 쭉 끌어내릴 거예요. 어 그게 아니라면, 만약에 이런 게 아니라면, 자, 물량 한 번 더, 이 세력들이 개인들 물량 한 번 더 받아먹기 위해서 이 상단 부근 박스권, 현재 자리부터 이 상단 부근 박스권까지 다시 조정 주겠죠. 지금 크리스탈 신소재 가지고 있는 분들은 만약에 조정이 나왔는데 주가가 이 상단 부근 박스권에서 멈춰 있다, 어 그때는 매도 안 해도 돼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 자, 조정을 주는 거예요. 현재 자리에서 이 상단 부근 박스권에서 흘러간다는 게 개인들, 자, 이 세력들이 이 개인들 물량을 한 번 더 받아먹어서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조정을 줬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다는 뜻은 한 번 더 올릴 거라는 뜻이겠죠. 그때는 매도를 안 해도 된다는 거고요. 자, 하지만 지금 자리부터 상승, 자, 상승이 계속 나온다. 어, 그때는 무조건 분할 매도해야 돼요. 어, 비, 어, 비중 조금씩 덜어내야 됩니다. 이 작전의 끝은 밑바닥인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자, 리스크 있는 종목을 매매할수록 결단을 빠르고 확실하게 해야 한다는 말이고요. 오른다고 그냥 쳐다보다가는 한 번에 주가 축 빠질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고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매출도 없는 부실 기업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자, 지난 일 분기 영업이익이 삼십칠억 원으로 어, 자, 지난해보다 이 팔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팔십 퍼센트. 매출 또한, 자, 매출 또한 백오십팔억 원으로 자, 전년 동기에서 이십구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고요. 이 부채 비율, 자, 부채 비율 또한 적어서 재무적으로는 자, 굉장히 건전한 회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크리스탈 신소재를 어, 굉장히 좋은 기업으로 판단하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크리스탈 신소재가 그렇게 좋은 기업이라면, 자, 주봉, 자, 주봉 한번 보시면 어, 그동안 왜 이렇게, 자, 왜 그렇게 쭉 우하향 하다가 이제서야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거겠어요. 이 세력들. 자, 세력들의 매집이 끝났다는 거죠. 어, 물량 이미 이 밑바닥에서 다 받아 먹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뜻은 이 세력들은 어느 구간에서 뭐 고점에서 팔든 뭐 조정을 주고 팔든 어느 구간에서 던져도 수익권이기 때문에 손실을 볼 수가 없는 구조예요. 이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 자, 개인 투자자들 주, 어, 겁 주면서 주가 패대기 치고 어, 그때 물량 받아먹고 다시 올려도 손해 안 보는 상황이라는 거죠. 어, 그만큼 이미 계획까지 완벽하게 끝난 상황일 거예요. 그리고 이 세력들, 자, 세력들이 자, 개인 물량 뺏어 먹으려고 어, 주가를 일부러 누르는 과정에서 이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안 넘겨준다. 자, 그러면 그냥 그대로 전량 매도해도, 자, 전량 매도해도 수익이라는 거예요. 단기 매매로 빠르게 수익 챙겨가는 게 아닌 이상 이 세력들을 이길 수가 없게 설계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피해보는 분 없이 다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으로 상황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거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매 타점, 자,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이어서 월봉, 자, 월봉도 한번 봐보시면 이천십육 년 이 사천 원 찍고 칠백 원까지 내려왔었어요. 자, 크리스탈 신소재를 믿고 투자한 사람들이라면 이천십구 년 이때 반짝 반등했을 때 말고는 수익을 본 사람이 없을 정도로 폭락한 주식이었죠. 자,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바닥 다지고 거래량 엄청 실리면서 폭등 중에 있는 거예요. 이러한 결과, 자, 저번 달 십이일, 자, 오월 십이일 이때예요. 이때 십이일에 거래소에서도 주가가 왜 이렇게 크게 움직이냐 해명해라 공시했고, 자, 십오일에 크리스탈 신소재에서는 신중히 검토했는데 특별한 내용은 없다 공시했어요. 어, 거래소, 자, 거래소에서 무슨 호재가 있는지 악재가 있는지 이런 거 물어본 게 아니라 뭐 몰래 대주주 매도했냐, 지분 옮겼냐 이런 거 물어본 거예요. 그러한 내용은 없다라고 답변한 거고요. 십오일에. 자, 그런데 십팔일, 자, 오월 십팔일에 이 크리스탈 신소재의 다이중 치우 대표가 지난 십일일 이때예요. 백십만 주, 이 백십만 주를 장내 매도한 게 드러났죠. 뭐 십일 일, 자, 십일 일에 매도하고 그 뒤로 더 올랐으니까 이 대주주가 의도적으로 호재를 째우고 고점에서 팔고 도망갔다. 이건 아니라고 판단해 볼 수 있겠죠. 시기적으로도 뭐 호재 뉴스, 자, 호재 뉴스가 나오고 매도를 한 게 맞긴 한데 그 뒤로 두 번이나 더 올랐잖아요. 어, 그냥 주가 오르니까 매도해서 차익 실현한 것 같아요. 뭐 이때 매도한 비용을 뭐 그래핀 투자에 사용하겠다 이런 뉴스라도 나와줬으면 이날 주가가 고점을 찍고 하락하지 않고 이때부터 그냥 계속 올랐을 수도 있는데 아쉽게 그런 내용은 아직까지도 나오지 않았고요. 자, 하지만 대표라는 사람, 자, 이 한 기업의 대표라는 사람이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한 이유를 생각해보자면 자기 회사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다는 거죠. 더 오를 기업이라는 걸 자신한다면 이때 왜 팔았겠어요? 자신도 급등이 나온 이 가격이 자, 매도를 해야 한다는 가격으로 판단했다는 거겠죠. 크리스탈 신소재가 그만큼 지금 확실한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운 기업이라는 거예요. 이 신형 그래핀이라는 큰 호재도 있고 이 중국계 기업이라는 불안감도 있으면서 이 대주주, 자, 대주주가 몰래 매도까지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일단 당분간의 이 종목에 있어서는 장기 투자, 자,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비중을 낮춰서 단기 매매로서 수익을 가져가는 게 현명한 투자 방식이 될 것 같다. 이렇게 판단된다는 거죠. 당연히 최근 핫한 이 리튬 이온, 이차전지죠, 이차전지. 이 리튬 이온 배터리에 자, 그래핀, 이 크리스탈 신소재의 그래핀을 사용해서 충전 시간, 충전 시간을 단축시키고 좋은 접지력을 보여준다면 지금의 시가총액이 말이 안 되긴 해요. 더 올라야죠. 훨씬 크게 올라야 하는 기업이긴 한데 아직까지 이 리튬 이온, 자, 리튬 이온 시장도 불안정하고 이 그래핀을 접, 어, 적용시킨 리튬 이온이 상용화 되기 전까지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 천천히 지켜보면서 매매해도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아니더라도 지금 주식시장에서 사야 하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아요. 자, 유월, 지금 유월이죠. 유월 달이 주식시장 십이 개월 중에서 거래량이 제일 없고 지루한 달이에요. 자, 이럴 때일수록 담아가야 하는 종목이 있다는 거죠. 어떤 종목인지 설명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이번 연도, 자, 이번 연도에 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종목들 어, 이렇게 준비해 놨는데요. 이 섹터가 왜 오를 건지 당연히 설명드릴 거고요. 자, 비용 드는 거 하나도 없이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는 분들은 자, 모든 분들께 제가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이 분석 통해서 뽑아놓은 종목들이에요. 큰 상승 가능한 이 숨겨놓은 종목들, 자, 종목명이랑 매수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냥 이 숫자 일, 자, 숫자 일 번만 편하게 남겨주시면 돼요. 일단 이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테마가 뭐였죠?
어, 바로 이 차 전지. 자, 이 차 전지였어요. 에코프로나 이 에코프로 비엠만 봐도 주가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죠. 하지만 이 아무리 강한 섹터라고 해도 수급이 영원하지 못해요. 어, 모든 뉴스에서 말하고 있죠. 이 차 전지에, 어, 이 차 전지의 뒤를 이을 새로운 주도주를 찾아라. 자, 이번 달은 이 보시다시피 세계적인 경제지표 부진, 어, 그리고 물가, 어, 물가 상승 압력 등의 영향을 받는 데다가 이 달러 채권 금리도 반등하면서 국내 증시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쉬어가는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쉬어가는 타이밍이 장인데, 하지만 오히려 이 시기에, 이 시기를 변곡점으로 삼아서 이 차세대 주도주, 자, 주도주를 발굴하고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가 주춤할 때, 어, 이럴 때일수록 에코프로나 뭐 금양, 모두가 알고 있는 에코프로나 금양같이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저점에서 미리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모두가 살 때 사면은 그땐 늦는다는 거죠. 자, 그래서 도대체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느냐? 일단 저는 이 에이아이, 어, 그리고 반도체, 마지막으로 이 폐배터리, 이렇게 세 가지가 이 주식시장을 다시 한번 이끌어 갈 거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당연히 이 근거 없는 제 생각이 아니고 이유가 있는 판단이라는 거예요. 자, 빠르게 하나씩 설명드리면, 자, 일단 에이아이, 뭐 챗 지피티나 이 에이아이에 대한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가 나 있는데, 어, 보시다시피 뭐 에이아이 기저귀부터 에이아이 챗봇, 뭐 에이아이 플랫폼을 활용한 신약 후보 물질 도출, 여러 세계에서 이 에이아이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에이아이 테마가 엄청난 수급을 받았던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어요. 그만큼 이 투자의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국내 에이아이 기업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그만큼 수혜를 받을 종목을 추려내기가 쉽다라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는 반도체. 뭐 언제적, 이건 언제적 반도체냐? 삼성전자 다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바로 반도체와 외인들. 자, 반도체와 외인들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지금 반도체 부진한 건 사실이에요. 뭐 그런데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나라 대표 주식은 어, 삼성전자죠. 어, 이 반도체가 과연 이렇게 쉽게 무너지고 끝날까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는 거죠. 어, 최근까지 이 반도체, 이 반도체가 부진했던 게, 어, 수급이 이차 전지 쪽으로 몰리기도 했었고, 미국의 중국 규제, 자, 다 알고 계시죠? 미국이 중국 규제로 실적 등의 타격이 있었지만 이미 반도체 업계에서는 보시다시피 이 회복기에 들어서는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고, 중국 반도체 장비 반입 금지나 뭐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독소 조항, 아니면 뭐 일본의 화이트 리스크에서 이 한국 배제, 이러한 큰 갈등이 정상회담, 자, 이 정상회담 등을 계기로 서서히 해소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보고도 이 반도체는 끝났다, 과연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까요? 이 반도체야말로 매수 타점만 잘 잡으면 장기 투자, 바로 장기 투자와 최고의 우량주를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섹터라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바로 이 차 전지인데요. 자, 이 차 전지에서 이동할 주도주, 자, 주도주를 찾으라면서 왜 다시 이 차 전지를 말하냐 이렇게 말하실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건 바로 이 폐배터리입니다. 자, 지금 이 미국, 자, 미국이나 유럽, 어, 그리고 이 국내에서 공통으로 돈을 투자하고 있는 것이 바로 폐배터리예요. 얘네가 왜 그렇게 폐배터리에 관심을 갖고 있냐? 기사에서도 대놓고 나와 있죠. 이 돈 되는 폐배터리, 자, 이 사업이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 기업에게 돈이 되면은 당연히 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돈이 되는 거고요. 이 전기차도 당연히 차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폐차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전기차 시장이 얼마나 성장했죠? 이 전기차 시장은 가면 갈수록 내연기관차보다 커갈 수밖에 없고, 결국 이 폐배터리, 자, 폐배터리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전 세계의 폐배터리 시장이 이천삼십 년도, 자, 이천삼십 년도 칠십조 원에서 이천사십 년도까지 이백삼십조 원, 어, 무려 이백삼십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는 데다가 이 전 세계 전기차 폐차 대수는 일 세대, 자, 바로 일 세대 전기차가 폐차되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을 기점으로 오십육만 대에서 이천사십 년까지 사천이백이십칠만 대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고 진짜 블루오션이라는 거죠. 자, 특히나 이 배터리 원료, 이 배터리 원료가 하나도 나지 않는 우리나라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이 원료를 확보할 수 있어서 이 폐배터리 사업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어떤 기업이든 간에 탐낼 수밖에 없고, 한 번도 이 고평가, 자, 고평가를 받지 않은 바로 저평가되어 있는 엄청난 섹터라는 거예요. 자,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꼭 이천이십삼 년도가 아니더라도 새로운 주도주, 이 에이아이, 반도체, 폐배터리에 대해서 왜 새로운 주도주가 될 것이고 매수해야 되는지 설명드렸는데, 또 여기서 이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많아요. 어, 제가 이 큰 종목들만 추려놓긴 했는데 이걸 제외하고도 무수히 많다는 거죠. 이 많은 종목 중에서도 이 회사의 재무, 그리고 이 미래성, 자, 미래성과 사업성 등을 파악하고 성장 기대값이 가장 높은, 자, 바로 저평가된 주식을 찾는 게 에코프로, 금양 같은 기업을 찾는 방법이겠죠. 자, 화면 한번 보시면 제가 가려놓은 종목들이, 자, 이런 가려놓은 종목들이 이렇게 바로 제가 판단해낸 그런 종목들인데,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구오팔구 일이칠구 번으로 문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어, 당연히 제가 가려놓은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종목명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왜 대장주로 갈 것인지, 왜 많이 오를 것인지에 대해서 이 근거, 이 근거에 대해서도 다 설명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만 편하게 연락 남겨주세요.